국민 여러분, 정말로 감개무량합니다. 오늘 다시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드릴 수 있었던 기회는 사실상 꿈에도 생각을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20분 동안 내가 얘기하는 이 값이 무려 5,500만 원을 내야 합니다. 그러니까 똑딱하고 1초가 지나가는 동안에 46,000원을 내야 되는 것이지요. 이 민중 후보가 어디에 그런 큰 돈이 있습니까? 그런데 바로 어저께 대학로에서 군중집회를 크게 열었었는데 이러한 딱한 사정을 호소했더니 여러 국민들이 성금이 들어와서 여기 나오게 됐습니다. 어떤 사람은 1,000원짜리 10,000원짜리 수표를 내는 사람도 있었지만은 어떤 사람은 반지 시계를 풀어주기도 하고, 또 그 주변에서 막걸리 장사하던 양반은 그날 매상고 31만 1천 원을 몽땅 털어주기도 했고, 가난한 학생은 돈이 없다고 버스표를 내기도 하고, 또 노동자는 쪽지를 적어서 격려하기도 하고, 정경도 돈을 내는 경우를 보았습니다. 이와 같이 국민의 성금으로 내가 나왔으니까 여러분들의 뜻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요구하는 대로 한번 솔직히 말해볼까 합니다. 그런데 이 텔레비에서 말하는 얘기가 여러 가지 지금 말씀이 있습니다. 며칠 전에 나를 지지하는 서울대학교 이해주 교수의 말씀을 들었죠. 그 얘기를 듣고 민정당 사람들이 발칵 화를 내면서 하는 얘기가 마치 이북방송을 보는 것 같다고 그랬습니다. 우리들은 서민이고 권력이 없기 때문에 이북방송을 볼 기회도 없고 어떤 것이 이북방송인지는 모릅니다. 다만 이해주 교수가 딱하니 눈가를 부릅뜨고서 무언가 얘기를 한 모양인데 그것은 현 군사독재 정권을 매도하는 얘기였던 겁니다. 대개 대학 교수가 텔레비에 나면 살랑살랑 웃으면서 전두환 군사독재한테 아첨하는 얘기만 하는데 이해수 교수는 떳떳하게 말한 것 같습니다. 이걸 보고서 마치 이북방송이라고 하는 것 같은 것은 우리 민중운동, 민중후보를 지지하는 사람들에 대한 탄압이요 협박 공갈이라고 생각합니다. 또 이해주 교수가 이렇게 말을 하는데 너무나 딱딱하다 하면서 공갈조로 얘기하는데 원래 지금 뭐이가 웃을 일이 있습니까? 국민 여러분, 뭐이가 우리가 실없이 웃겠어요? 모두 화가 나고 모두 약이 올라서 민주주의 회복을 위해서 싸워야 되는 이 판에 웃을 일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백기완이는 다시 이 방송이 나가자마자 어떤 협박이 들어오더라도 개의치 않고 말씀드리겠다는 것을 여러분들한테 공고합니다. 국민 여러분, 며칠 전에 노태우 씨는 자기는 지금 군정 연장하러 나온 것이 아니고 민간정부를 맹기려고 나왔다고 했습니다. 국민 여러분, 제가 보기엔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도대체 전두환 씨나 노태우 씨가 뭐가 다릅니까? 12.12 사태도 같이 했고 5.17 군사반란도 같이 해서 광주에서 양민을 학살한 사람 아닙니까? 내가 보기엔냐고. 그렇다고 할 것이면은 광주 양민을 학살한 모든 책임자를 민족의 양심의 이름으로 심판을 해서 감옥에 보낼 사람은 보내야만 진짜 분쟁이 끝장난다고 나는 생각을 합니다. 도대체 그때 누가 발파 명령을 내렸습니까? 누가 자기 동포를 죽이라고 명령을 내렸습니까? 그 책임자는 누굽니까? 이걸 가려야 합니다. 가려서 민족의 양심의 이름으로 심판을 해가지고 감옥에 보낼 사람은 감옥에 쳐넣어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 노태우 씨는 또 말하기를 만약 자기가 집권을 하면은 여러 사람들, 가난한 사람까지 몽땅 합해서 잘 살게 해준다고 그러는데 내가 보기도 이것도 믿지 못합니다. 여러분, 혹시 10월 3일 날 투신 자살한 김성애라는 어느 어린 여자 노동자를 아십니까? 어느 공장에 다니다 가서 낯가루를 많이 먹어가지고 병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보상금을 더 받기 위해서 애를 쓰다가 자기 힘으로 안 되니까 민정당에다 진정서를 냈습니다. 그래도 아무 말이 없으니까 가만 자살을 했습니다. 그리고 10월 5일 날 사건 또 아시죠? 우리나라의 가난한 사람들, 노동자들이 말이에요. 처음 공장에서 일하다 다친 사람들이 길거리 나와가지고 여보세요. 걷지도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여보세요. 이거 내가 보상금도 못 받았으니 보상금 좀 받게 해주시오. 그랬더니 경찰하고 정경이 와서 최루탄을 쏘고 마구 걷지도 못하는 사람을 밟아댔습니다. 바로 그때 노태우 씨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만약 내가 집권을 하면은 노동자들의 1년 연봉이 800만 원, 그러니까 한 달에 66만 원을 준다고 그랬습니다. 새빨간 거짓말입니다. 그래서 다시 노태우 씨가 정권을 쥐면은 우리 가난한 사람은 살 수가 없고 오히려 죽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내가 보기에는 노태우 씨가 다시 당선되면은 여기 있는 이 백기완이는 진짜 목숨이 위험합니다. 왜 그러냐? 작년엔 제가 명동에서 선거문 사건 폭로대회를 했다고 도망다니게 됐습니다. 잡으러 다니니까. 그래서 대구에 있는 파티마 요양원에 입원을 해 있는데 거기까지 경찰이 와서 나를 체포를 했습니다. 그때 말씀이에요. 이미 내가 병이 들어서 나를 조사하던 경찰관들도 감옥에 넣을 수 없다고 했어요. 그런데 어디서 꼭대기에서 명령을 내려서 날 잡아넣었습니다. 넣어서 한 달 만에 보안사에서 7년 전에 매맞았던 거, 그때 보안사령관이 전두환 씨입니다. 그게 도져가지고 죽게 됐습니다. 그래 죽으면 다시 정치 문제 할 것 같으니까 날 병원에 옮겨놨는데 내가 보기엔 그겁니다. 병원에서 2달 동안 내 힘으로 개요 똥오줌을 가리게 됐을 때 바로 금년 3월 1일 날이에요. 내 입에다가 체온계를 꽂고 있는데 와서 다시 감옥에 넣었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한양대학병원 간호원들까지 가르침을 탁탁 받았습니다. 그 감옥에 들어가서 한 달 만에 다시 그 고문당했던 후유증이 터져가지고 죽는다 산다 그러니까 나를 병원에서 내려와서 금년 6월 달에 퇴원을 했습니다. 국민 여러분, 나는 그때 생각했습니다. 전두환 군사독재가 끝나고 다시 노태우 씨로 연장이 되면은 나같이 반체제하던 양심적인 사람은 모두 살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이 판에 군정을 끝장을 내야겠는데, 국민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 민중후보 백기완이는 도대체 무엇을 해야겠습니까? 국민 여러분, 어저께 소식 들었죠? 서울의 대학로에 꽉 모인 인파 소식 들었죠? 거기서 민중의 후보 백기완이는 그 많은 인파한테 제안을 했습니다. 여전에 내가 제안했던 대로 민주연립정부안을 서로 검토하기 위해서 나를 비롯해서 우리들이 존경하는 두 김선생과 같이 정치회담을 할 것을 제의했습니다. 이 정치회담이라는 건 딴 게 아니고 오늘의 군사독재를 끝장내기 위해서 제2야 민주세력을 하나로 합치는 구체적인 방법을 논의하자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모든 국민이 옳다고 발버둥을 치면서 환호를 해줬습니다. 국민 여러분, 그렇다고 하면은 나는 그 시한을 정했습니다. 8일날 오전 중까지 두 김 선생이 내 제안에 대해서 응답해 주시기를 바라는 제안을 했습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 희망을 갖고 기다립시다. 만약 8일 오전 중까지 응답이 오면은 우리는 그때부터 각자가 자기를 지지해달라고 나서는 유세는 중단하기로 또 제안을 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토의해가지고서 민주연립정부에 대한 안을 관철시키면은 바로 오는 12월 12일 날 오후 2시 대학로에서 우리 다시 만나기로 했습니다. 거기서 우리 3자가 합동유세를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노태우 씨를 꺾느냐 하는 문제를 가지고. 그러나 국민 여러분, 만약 백이 하나라도 여의치 않아가지고 두 김 선생이 8일 날 오전까지 응답이 없으면 12월 12일 날 오후 2시 우리는 연립정부안을 촉구하는 국민 총궐기대를 바로 그 자리에서 열작적입니다. 여러분은 그날도 많이 참석해 주셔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 정말로 야단이 났습니다. 지금 노태우 씨는 갖은 부정선거를 혁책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 신문 봤죠? 어느 지나가는 고등 유학생들을 꼬셔가지고 자기 사진을 들어서 흔들어주면 10,000원을 준다고 유세장이 끌고 갔다 가서 그게 발칵 뒤집히지 않았습니까? 도대체 이런 법이 어디 있습니까? 나는 오늘 이기 때문에 노태우 씨에게 정식으로 한번 제기를 합니다. 도대체 노태우 씨가 쓰는 그 정치자금 어디서 난 거요? 출처를 대셔야 합니다. 그리고 왜 그런 식으로 돈을 써서 오늘의 선거판을 망쳐놨느냐 하고 정식으로 항의하는 것이니 노태우 씨는 마땅히 국민 앞에 선거자금의 출처와 그 총액을 밝혀야 합니다.
이러기 때문에 나는 모든 돈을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 재벌한테 경고를 합니다. 재벌 대신에 여러분들이 부정해서 돈 벌었다는 걸 내가 압니다. 자, 우선 그건 다음에 따지기로 하고, 만약 이번 선거에서 노태우 씨에게 돈을 대준다고 할 것이면 여러분, 민주연립정부가 수립된 데는 된 후에는 우리는 샅샅이 조사해서 그 진상을 국민 앞에 밝힐 작정이니 내가 경고해야 됩니다. 절대로 정부 여당의 정치자금을 불법적으로 줘서는 아니 됩니다. 그리고 전국의 공무원한테 경고합니다. 공무원 여러분, 사실 여러분도 애국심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국민이 낸 세금을 가지고 월급을 받아 자시면서 여러분들이 어째서 한 정권의 사복이 될 수가 있습니까? 지금 모든 민주주의에 대한 열망이 모든 국민에 의해서 집약되는 이 찰나에 국가공무원이요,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가졌던 그 양심을 발휘해서 절대로 한 정권의 앞장선 어느 후보를 위해서 애쓰지 말고 국민을 위해서 애써주기를 간절히 부탁합니다. 또 하나, 이번 선거판에 미국한테 경고합니다. 미국이라는 나라는 우리나라의 큰 정치적인 변동이 있을 적마다 돈 많은 사람, 권력자, 독재자를 지원해왔어. 만약 이때도 노태우 씨를 지원하는 국제적인 환경을 맹긴다고 할 것이면 미국이 한반도에 들이우는 정책이야말로 우리 민족 양심 세력의 전면적인 저항을 면치 못할 것이라는 것을 경고해 둡니다. 국민 여러분, 사실 이번 선거가 너무나 중차대합니다. 대통령도 우리 민주주의 세력을 꼭 뽑아야겠지만, 그래서 노태우 씨를 꼭 떨어뜨려야겠지만, 더구나 중요한 것은 부정부패를 사그리 없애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나라의 전력이요, 전력이 시설량이 우리가 쓰는 전력의 7할이나 넘칩니다. 그것은 어디서 나온가니 원자로를 많이 들여다 원자력 발전소를 맹길어서 그런 겁니다. 전력이 남아 들어가는데 왜 원자로는 왜 들여옵니까? 원자로 하나 맹기는데 약 20억 불이 듭니다. 작년에마도 원자로를 2개나 또 계약을 했어요. 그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어마어마한 돈하고 연결돼서 다시 말하면 외국의 다국적 기업하고 우리나라 권력계층하고의 정치자금하고 연결되는 겁니다. 이런 등등을 샅샅이 조사해야 합니다. 왜 시설량을 많은데 왜 자꾸 작년에도 2개나 또 계약을 했느냐 이 말이요. 또 하나, 여러분, 우리가 해야 될 것은 폭리형 부정축재를 한번 해결해야 됩니다. 특히 농사짓는 사람들이 소를 길러봤자 소값이 자꾸 떨어지는 이유가 뭐인지 아십니까? 외국 소를 싼 값에 들여다 팔아먹으니까 그래요. 재작년만 해도 바나나를 들여다가서 바나나를 10배 이상 폭리를 해먹었는데, 그때 우리 농민들이 맹길었던 생산했던 수박은 한 덩어리에 불과 100원밖에 안 했습니다. 우리 농민이 살 수가 있습니까? 이렇게 해서 폭리를 얻은 사람들을 샅샅이 조사해서 그 돈 몽땅 국고로 환수해야 합니다. 그래서 그 돈으로 학교도 세우고 여러분들이야 내가 잘 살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세 번째라도 시원하게 해드릴 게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악덕 재벌이라는 것들이 전부 다 빚이 자기 자본금의 4배, 많으면 20배까지 많습니다. 전부 국민의 돈입니다. 이걸 빚은 전부 국민의 돈으로 갖다 써놓고, 그리고 노동자 농민한테는 사실상 여러 가지 갈취를 합니다. 이것도 샅샅이 조사해서 정말 부정이 드러나면은 전부 국가에 환수해가지고 전부 가난한 백성들에게 나눠주는 혁기적인 민주화 조치를 하지 않았을 때에는 대통령 하나만 바꿔가지고도 안 되는 겁니다. 국민 여러분, 사실 여러분들이 원하는 나라는 뭡니까? 내가 보기엔요, 다른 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이나 내가 원하는 나라라는 것은 다름이 아니고 일하고 부지런한 사람이 살 수 있는 세상입니다. 가난한 사람이 큰 소리 칠 수 있는 세상입니다. 부정부패해서 돈을 벌고 사람을 쥐고 권력을 쥔 사람이 큰 소리 치는 세상이 아니고, 가난하고 부지런한 사람이 살 수 있고 큰 소리 칠 수 있는 세상을 맹길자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이 원하는 건 뭐요? 양심 있는 사람이 통하는 세상이요. 가령 국가공무원 예만 듭시다. 말단에서 아무리 좋게 일을 하고 아무리 부지런하게 일하면 뭐합니까? 학벌이 있다든가 무슨 지연이 있다든가 아첨을 잘한다든가 이러지 않아가지고서는 양심만 갖고는 자기 능력을 발휘할 수 없는 세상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능력이 원천적으로 죽은 세상이요. 국민 여러분, 민주주의 딴 거 아닙니다. 양심 있고 능력 있는 사람이 살 수 있는 세상을 맹기는 것이 그게 민주주의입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들이나 제가 원하는 세상이 뭡니까? 여러분, 이번에 연립정부를 맹길면요, 우리 저 청와대라고 하는 저 원보입니다. 저거를 대통령이 사는 집으로 할 것이 아니라 우리 백성들이, 가난한 사람들이 가서 비록 가난하지만 도시락에